안녕하세요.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이론 두 번째 강의입니다. 자, 이번 강의는 지난 강의에 이어서 있죠. 어, 선사시대와 국가의 형성, 이제 세 번째 소주제 초기 국가 얘기해볼까 합니다. 초기 국가가 이제 보시면은 우리 이제 한반도 지도가 있잖아요. 한반도 지도에서 요렇게 자리 잡고 있어요. 부여와 고구려가 요 만주 땅에 자리 잡고 있고요. 한반도 북부의 옥저와 동해, 그리고 이제 남쪽에 삼한 해가지고 삼한이 원래 세 개의 한이 있는데 세 개의 한을 잘 구별을 안 해요. 그래서 묶어서 이제 통틀어서 삼한에서 총 다섯 개의 국가들을 구별할지 아는가, 문제가 이렇게 출제가 되고 있어요. 고조선 이후에 있죠. 우리 초기 국가들, 요 초기 국가들을 갖다 구별하는 포인트들. 자, 먼저 이제 비슷한 것끼리 경쟁을 많이 시켜요. 부여 고구려가 북쪽에 있는 두 개의 나라가 상당히 비슷해요. 요 두 개를 잘 구별해서 유사점과 차이점을 잘 잡아서 정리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옥조동해 잘 구별하셔야 돼. 그리고 삼한은 되게 개성이 강해. 그래서 구별하기가 좀 쉬워요. 음. 자, 먼저 이제 부여와 고구려. 어, 한반도 이제 북쪽 만주 쪽에 있는 부여와 고구려라는 두 개의 나라는 있지 않습니까? 어, 두 개를 구별해야 되는데 우리가 먼저 캐릭터를 잡을게요. 부여는 있지 않습니까? 한반도 가장 북쪽, 가장 중국 쪽에 가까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 북방의 유목민족들한테도 영향을 많이 받아. 그래서 이제 중국이라든지 기마민족들 이런 민족들한테 영향을 많이 받아서 있죠. 되게 좀 이국적인 특징이 강해요. 어, 그래서 이제 반농반목, 목축도 병행하는 이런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고구려는 부여에서 뻗어나와서 만들어졌어요. 고주몽 기억나시죠? 어, 주몽이란 인물이 고구려를 건국을 했는데 얘가 원래 부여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게 부여의 영향을 일단 많이 받아. 유사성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어, 부여를 탈출한 다음에 되게 척박한 땅에서 나라를 갖다가 세우게 돼요. 그래서 초기에는 있지 않습니까? 군사국가, 말이 좋아서 군사국가지 지금의 북한이랑 비슷해요. 약탈경제, 주변 민족들을 갖다 약탈하면서 먹고 살려는 이런 모습들을 갖다 보여줍니다. 어, 실제 시험에 나오는 키워드는 고구려 있죠. 요 약탈경제가 부경이라는 키워드로 시험에 나와요. 부경이 있지 않습니까? 음, 집집마다 있는 작은 창고예요. 그게 이제 약탈하고 와가지고 그 창고에 가득 음식물들 쌓아놨다가 그거 떨어지면 또 털러 가는 거예요. 이게 이제 초기 고구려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부여는 이제 반농 반목 요 특징이 연결이 돼서 말 같은 있죠. 모피 같은 이런 특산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정치적으로 부여와 고구려 비교해보면 부여 고구려가 중국 가까이 있다 보니까 다른 나라들보다 정치 시스템이 한 단계 더 발전해 있어요. 다른 나라들이 대부분 이제 군장국가 단계, 고조선이랑 비슷한 군장국가 단계라면 얘들은 있죠. 군장국가가 연맹을 해서 있죠. 왕을 뽑는 모습을 보여줘. 그래서 이제 왕부족 연맹 왕구 단계까지 이제 발전한 두 개의 나라예요.
그리고 이제 어, 각 부족을 다스리는 지배층들이 있죠. 어, 지배층들을 부여에서는 있죠. 마우저구가, 마가, 우가, 저가, 구가, 가짜를 붙여서 어, 부족장들, 어, 그 지배층들을 갖다 불렀어요. 어, 얘들이 이제 사출도라는 네 개 있죠. 마을을 갖다가 조그만 부족 국가를 갖다 다스리는 거예요. 고구려도 부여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가짜, 부족장들이 가라는 명칭을 갖다가 써요. 근데 동물 명칭을 쓰는 게 아니라 얘들은 고추가 대가, 얘들은 목축의 영향을 받다 보니까 동물을 중시하다 보니까 마우 조구가 있는데 얘들은 동물이 아니라 특이하게 고추가 대가 이런 명칭들을 쓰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회적으로 부여와 이제 고구려의 차이점들 정리를 하겠습니다. 먼저 공통점 보시면 도둑질하면 열두 배로 갚는다. 요거는 부여와 고구려의 공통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천행사. 요 시기 때 제천행사를 많이 지내요. 주로 이제 가을에, 가을에 추수하고 나서 하늘에 감사하다고 제천행사를 치르는 거예요. 우리 추석이랑 비슷해요, 추석. 근데 부여는 좀 특이하게 겨울에 있죠. 크리스마스 부근에 영고라는 제천행사를 지내요. 가을 시월이 아니라 좀 특이한 점이죠. 이게 이제 부여죠. 부여고, 부여고 해가지고 이제 부여, 부영 발음이 비슷하니까 있죠. 어, 부여고 해서 이제 부여는 영고라는 제천 행사가 있었다. 크리스마스 날 했다. 그리고 이제 고구려는 동맹이라는 제천 행사가 있는데 고구려는 농사를 잘 안 지었어요. 초기 고구려는. 근데 얘들이 왜 시월 때 제천 행사를 했을까? 농사 열심히 짓는 애들 침략해서 약탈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걔들은 제천 행사를 못하고 고구려가 제천 행사를 대신해 줬던 거예요. 그게 동맹국 덕에 대신 제천 행사를 갖다 했던 거예요. 그게 이제 고구려입니다. 그 다음에 부여와 고구려의 독자적인 특징들 시험에 나오는 것들 제가 체크해 드릴게요. 부여가 중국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중국 풍속 비슷한 것들이 좀 들어가 있어. 순장, 순장. 어, 순장이 그 왕권이 강한 중국에서 유행을 했었어요. 당시 한나라 이런 데서 어, 따라 죽을 순자예요. 힘이 센 사람이 죽으면 그 시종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같이 묻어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왕가, 왕의 장례 옷값, 이것도 한나라 귀족들 사이에 유행하던 풍속이에요. 죽으면 장례식에 있지 않습니까? 옥으로 만든 갑옷을 갖다가 입혀서 이렇게 묻어줬다고 합니다. 어, 중국의 영향을 받은 흔적들. 그리고 이제 고구려의 아주 중요한 결혼 풍속가 나와 있어요. 서옥제. 자, 서자는 있죠. 사위할 때 서자예요. 사위할 때 서자. 근데 앞으로 우리가 어, 서자 들어가는 결혼 풍속을 보면 무조건 대릴사위제라고 보시면 돼요. 대릴사위제. 남자가 여자 집에 가서 사는 제도예요.
남자랑 여자랑 결혼하면 있죠. 여자 집 옆에 서옥이라는 조그만 집을 갖다 짓는 거예요. 그래서 서옥제야. 어, 그래 조그만 집을 짓고 그 여자 집에서 한 십 년 정도 아기가 태어나서 한 초등학교 들어갈 때까지 있지 않습니까? 그 집안에서 어, 노동력을 갖다 제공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아기가 크고 나면 여자와 아기를 데리고 자기 집으로 돌아오는 대릴사위제랑 비슷한 풍속. 그게 이제 고구려 특유의 서옥제라는 제도입니다. 요런 제도들을 고구려랑 연결하고 부여랑 연결할 수 있으면 여러분은 문제를 맞출 수 있어요. 마우, 저구가, 사출도, 부여, 그리고 고추가, 대가, 고구려, 북경, 고구려, 영고, 부여, 그리고 동맹, 고구려, 서옥제, 고구려 이런 식으로요. 녹색 키워드들이 최근 시험에 이제 기출됐던, 출제됐던 키워드들이고 여러분 시험에도 출제될 확률이 높은 키워드예요. 요 키워드들 중심으로 연결을 해주십시오. 자, 그러면 이제 부여와 고구려 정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옥저와 동해, 한반도 북부에 자리 잡고 있는 옥저와 동해, 얘 둘도 뭔가 비슷해. 얘들의 공통점은 고구려 바로 텃밭이라는 거예요. 고구려의 수탈의 대상. 아, 그리고 또 신석기정 좀 뭔가 미개한 전통들이 남아있는 게 옥저와 동해의 공통점이에요. 두 개가 원래 하나의 집단이었던 것 같아요. 상당히 공통점이 많아요. 자, 첫 번째 공통점은 이 옥저와 동해는 군장국가 단계인데 있죠. 음, 얘들의 지배자, 군장들을 갖다 이렇게 불렀어요. 후욱군삼노, 후욱군삼노. 똑같아, 똑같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있지 않습니까? 자, 요 두 개, 읍군삼노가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면 우리 나중에 곧 삼한을 배울 건데 삼한의 군장들을 갖다가 신지읍차라 불러요. 신지읍차. 자, 얘들이랑 얘들을 구별해야 돼요. 그러니까 요 둘은 구별할 필요가 없어. 똑같으니까. 그러니까 후는 시험에서 언급될 때도 있고 언급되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리고 너무 특징이 뚜렷해서 구별하기가 너무 쉬워. 읍군 삼노와 신지읍차를 갖다 여러분 구별하셔야 돼요. 구별하는 방법은 있지 않습니까? 자, 옥저동해죠. 옥저가 먼저예요. 더 북쪽에 있고, 그래가지고 옥저니까 이응, 이응이 먼저 시작된다. 삼노, 읍군 이렇게는 절대 안 나가요. 왜? 읍군이 크니까. 그 다음에 자, 삼한이죠. 삼한이니까 시읒, 신지읍차니까 시읒. 이렇게 해서 이제 요 둘을 갖다 구별할 줄 아시면 돼요. 우리 시험의 목적은 주관식이 아니에요. 서술형이 아니에요. 구별이에요. 구별. 어, 헷갈리기 좋은 것들을 구별할 수 있으면 돼요. 그 다음에 둘 다 이제 고구려 수탈을 많이 당했고요. 얘는 결국 이제 고구려에 이렇게 이제 예속되는 모습까지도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옥조동의 특산물들 잘 구별하세요. 옥조는 있죠. 어, 소금과 해산물, 주로 이제 바다와 관련된 특산물들, 먹거리들 이런 것들이 특산물이요. 고구려에게 바쳤겠죠. 그 다음에 동해는 조금 특이한 게 있죠. 어, 뭔가 이제 동물 사냥 뭐 이런 키워드예요. 어, 수렵 이런 사냥 이런 키워드예요. 단공 짧은 활이에요. 그 다음에 과하마 말이에요. 말. 그 다음에 반호피 바다표범. 여기 뭐 큰 평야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있죠. 뭐 크게 이제 뭐 동물들이 많이 사는 것 같지도 않은데 이 동네 보면 이상하게 이제 사냥가 있죠. 동물과 관련된 요런 특산물들이 있어. 단궁, 과마, 반호피. 반호피가 바다표범 가죽이에요. 그리고 이제 옥저와 동해 사회적 풍속들, 요걸 또 옥저랑 동해랑 연결을 갖다 하셔야 돼요. 옥저의 아주 중요한 결혼 풍속 하나가 나와요. 고구려 서옥제랑 비교해서 시험 문제 자주 출제됩니다. 자, 민며느리제, 요게 또 되게 특이해요. 그러니까 왜 특이하다고 얘기하냐면 있지 않습니까? 되게 어린애, 초딩, 초딩 어린애를 갖다가 어, 남자 집에 일찍 시집을 갖다 보내버리는 거예요. 특이하죠. 보통은 성년이 돼서 시집을 보내는 게 상식이지 않습니까? 왜 이런 특이점이 나오냐면 고구려 때문이에요. 고구려 때문. 고구려가 얘들을 갖다 너무 수탈을 갔어. 우리 다섯 개 초기 국가 중에서 유일하게 제천 행사가 없는 국가가 옥저예요. 고구려 바로 밑에 붙어서 가장 심하게 수탈을 당했던 거예요. 그 수탈당하는 과정에서 여자들도 빼앗겼던 거야. 그 여자들을 빼앗기기 싫으니까 있지 않습니까? 일찍 시집 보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민며느리제라는 특이한 특이한 결혼 풍속이 등장했던 거죠. 어, 동해는 옥저랑 다르게 제천 행사가 있어요. 옥저보다는 고구려랑 조금 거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덜 삥 뜯겼나 봐요. 그래서 얘들은 야, 우리는 좀 덜 삥 뜯겼다, 다행이다 하면서 춤을 추면서 제천 행사를 했던 거예요. 춤 무자 춤 무자 해가지고 무천이라는 제천 행사를 치루었습니다. 그 다음에 옥조동해 또 하나 이제 마지막 공통점이 요 신석기적 전통인데, 신석기사의 특징 중에 하나가 씨족해서 가족 할머니를 중심으로 하는 가족 간의 유대가 엄청 강해요. 동시에 가족 간의 유대가 강한 동시에 타 집단에 대해서는 상당히 배타적인 성격을 가진 게 신석기사의 씨족, 씨족 문화예요. 씨족 문화. 어, 그런 모습을 옥저도 동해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옥저의 가족묘, 가족묘, 큰 나무 각에다 있죠. 가족들을 갖다 같이 묻어주는 거예요. 같이 묻어주는 거예요. 어, 요게 이제 그 가족 간의 유대 간의 강한 이런 사회에서 등장하거든요. 가족묘 큰 나무각에 같이 묻어줬다. 이게 이제 어, 옥저의 가족묘. 음. 그 다음에 동, 동해는 있지 않습니까? 족외혼이란 풍속이 있어요. 족외혼은 뭐냐면 씨족사회가 가족끼리 유대가 되게 강하다고 했죠. 근데 씨족사회에서 결혼만은 적어도 다른 씨족 혹은 다른 부족이랑 결혼을 했어요. 왜? 유전적인 문제. 옛날 사람들도 알았던 거야. 그래서 이제 족외혼이 씨족사회 풍속인 거예요. 족외혼, 다른 부족이랑 결혼하는 거. 그 다음에 책하도 마찬가지예요. 얘들이 되게 폐쇄적이라고 했죠. 다른 씨족이 우리 마을로 혹시라도 실수로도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배상을 하는 제도, 어, 부족 간의 씨족 간의 경계를 중시하는 제도가 책하라는 배타적인 제도예요. 어.
이런 제도들이 전부 다 이제 신석기의 영향을 받은 동해와 옥조에 있지 않습니까? 특징들이요. 얘들을 동해랑 결합하고 얘들을 옥조랑 결합하세요. 옥조 동해가 상당히 유사한데 요 둘을 구별하는 문제들이 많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부여 고구려 구별하는 문제 많이 출제되듯이. 자, 마지막 이제 삼한입니다. 삼한. 자, 삼한은 캐릭터가 특징이 뭐냐면 가장 개성이 강해요. 독자성이 강해요. 왜? 중국에서 가장 뭐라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독자적 문화들, 특수한 문화들이 많이 발전했어요. 자, 삼한의 특수성을 보여주는 키워드들을 우리 확인해 볼까요? 어, 삼한도 아직 이제 군장국가 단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조그만 소국, 군장국가들이 막 모여 있어요. 삼한에. 그러니까 그 군장들을 신지읍차라 불렀어. 이 신지읍차를 옥조와 동해 읍군 삼로랑 구별해라. 시읒, 시읒, 이음, 이음 해서. 음. 그런데 얘들을 또 한편으로는 연맹왕국으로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요 조그만 국가들 중에 목지국이라는 힘이 센 국가들이 하나 있었거든요. 국가가 하나 있었어. 그래 목지국을 중심으로 한 연맹왕국 아니냐 이렇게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시험에서 대놓고 안 물어봐요. 학설 논란이 있기 때문에. 어, 그냥 이제 목지국가 많은 소국이 있었다. 어, 이거 삼한. 그리고 신지읍차라는 군장들이 다스렸다. 어, 이거 삼한. 이렇게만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정치적으로 있죠. 요 삼한의 특징 들어가겠습니다. 음, 보통 우리 군장국가에는 어, 정치, 정치적 지배자가 제사까지 같이 지내요. 단군 할아버지가 그런 역할을 갖다 하셨던 거예요. 제사장인 동시에 정치적 지배자야. 그런데 요 삼한의 정치적 지배자들은 좀 특이하게 있지 않습니까? 천군이라는 별도의 제사장이 따로 있었어요. 따로. 어, 천군이라는 인물이 소도라는 별도의 조그만 마을을 갖다 다스렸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어, 신지읍차에게 죄를 지은 죄인들이 소도로 도망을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얘들을 갖다 처벌할 수가 없었다는 기록이 남아있어요. 그게 어, 원래는 군장은 있죠. 재정일치인데 어, 천군이라는 독자적인 제사장이 있네. 소도라는 독자적인 지역이 있네. 요게 이제 삼한의 특징이 되는 거예요. 삼한의 특징. 재정분리 이런 거 암기하지 마세요. 그냥 천군 소도로 있죠. 삼한이랑 결합돼 있다. 요렇게 기억을 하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 삼한에 있죠. 두 번째 특징. 경제적 특징입니다. 경제적 특징. 경제적으로 아주 탁월한 면이 두 가지가 있어요. 오, 삼한 되게 깡총이라 했는데 경제적으로 왜 어떻게 이렇게 탁월할 수가 있습니까? 어, 지리적으로 있지 않습니까? 자연적으로 아주 강점이 강했던 거예요. 어떤 강점? 첫 번째는 양질의 철이 많이 매장이 돼 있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 삼한 중에서도 특히 나중에 이제 가야로 발전하는 요 변한이라는 일대가 있거든요. 여기 좋은 철들이 많이 나요. 그래서 이제 이 철을 가져가로 있죠. 낭랑외 같은 외국에서도 찾아왔을 정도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삼한의 경제적 특징이 뭐냐면 벼농사가 발달했어요. 왜? 남한 일대가 강수량도 가장 풍부하고 있죠. 그리고 가장 따뜻해요. 벼농사 짓기 최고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벼농사가 발달해서 그 흔적이 남아있는데 그 흔적이 바로 계절제, 제천행사를 두 번을 치르는 거예요. 오월과 시월. 뭐 오월, 시월을 굳이 기억할 필요는 없는데 어, 벼농사가 워낙 발달하다 보니까 벽시를 뿌릴 때, 추수할 때, 지금의 단오, 지금의 추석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요렇게 이제 두 번 있지 않습니까? 계절제, 하늘의 제사를 갖다 지냈던 거예요. 워낙 감사하니까. 자, 요게 이제 삼한의 이제 특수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가벼운 상식으로 봐주세요. 삼한의 발전. 삼한이죠. 세 개의 한이 있어요, 원래. 우리는 세 개의 한을 초기 국가 때는 잘 구별을 안 해요. 그러니까 뭉뚱그려서 삼한 이렇게 부릅니다. 근데 요 삼한이 원래 엄밀하게 얘기하면 마한, 요게 나중에 백제로 발전해요. 진한, 요게 나중에 신라로 발전해요. 변한, 요게 나중에 가야로 발전하게 돼요. 그게 이제 백제와 신라, 가야로 연결되는 세 개의 한이에요. 어, 어, 상식적으로 한번 봐주세요. 막 이거를 갖다 엄밀하게 물어보는 시험 문제는 거의 나오지가 않습니다. 어, 요 삼한이 이제 백제, 그리고 신라, 그리고 가야로 분열돼서 발전돼 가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다음에 해당하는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대군장이 없고 한일의 후욱군삼노, 후도 중요하지만 읍군삼노가 더 중요하다고 했어요. 읍군삼노는 이영, 이영, 옥저와 동해입니다. 근데 옥저인지 동해인지 모르겠죠. 뒤에 걸 봐야 돼. 산천중시, 어, 산간에마다 구분, 구분이 있어 함부로 들어가지 못했다. 자, 뭔지 대충 느낌이 오죠. 책하 얘기하는 거예요. 책하. 그 다음에 동성끼리 결혼하지 않았다. 족외혼 얘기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게 책하라든지 족외혼 그리고 읍군삼노로부터 우리는 동해를 끌어낼 수가 있어. 그러면 동해 하나 나오면은 나머지 뭐 부여라든지 고구려라든지 옥저라든지 삼한 요런 애들이 오답으로 구성이 되는 거예요. 연맹왕국으로 발전하였다. X. 어, 옥저와 동해는 완벽하게 군장국가 단계예요. 음, X. 그 다음에 낭랑 외철을 수, 수출하였다. 어, 요거는 이제 삼한이죠. 삼한 중에서도 이제 변한, 나중에 가야로 발전하는 무천이라는 제천행사. 어, 옥저는 제천행사가 없다고 했어. 근데 동해는 있지 않습니까? 좀 덜 삥 뜯겨서 춤추면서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무천, 춤출 무자예요. 그 다음에 혼인풍속으로 민며느리제가 있었다. 야, 이거는 이제 옥제 거죠. 옥조. 옥조의 특이한 좀 어린애를 갖다가 어린 여자애를 갖다가 남자 집에 보내버리는 있죠. 특이한 결혼풍속. 그 다음에 여러 가들이 별도로 사출도를 주관하였다. 이거는 이제 부여와 관련된 내용이죠. 이런 식으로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그 국사에 있어서 이제 첫 번째 대단원 있죠. 대단원과 관련된 세 번째 주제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